키스 안 해봤지?
옛날에 해봤지.
야, 뭐야, 나 너 뭐,
옛날 언제 해봤어?
21살 때인가?
야, 포기해.
키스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냐고? 진짜 해?
보여줘.
너 일로 와, 해, 보여줄게.
나랑 하지 말고.
어디 상대가 있어야 보여주지.
숟가락에다 해봐.
숟가락에다 하는 것도 이상하잖아.
해봐.
해봐.
숟가락에다 할 수 있으면 해봐.
숟가락에다 왜 해?
얘랑 해봐봐, 얘랑.
나랑.
아니,
아, 뭐 얘랑 해.
아니, 그럼 깻잎에다 해봐.
깻잎에다 하는 것도 이상하잖아.
아니, 이렇게 봐서.
깻잎 뚫려.
아니, 단무지 해봐.
단무지가 제일 비슷할 수도 있겠다.
단무지 뚫려.
나 이 형 키스 안 해본 것 같아.
단무지 뚫려.
나 솔직히 거짓말 같아.
방송을 떠나서
시큼하잖아.
아, 이거
확인하자, 진짜 이거는.
이걸 뭐 어떻게 하려는 거야, 이거를.
들고 해, 들고. 해봐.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입술이야, 입술이야.
이게 입술이라고?
입술이야.
너무 시잖아, 입술이. 이게 시큼한데, 지금.
입술 맛을 알아, 형이?
아니, 이게 입술이, 이건 입술이 아니잖아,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입술로 생각하고 해봐요. 아니, 프로답게 해봐. 왜 그래?
야, 이게 제정신이냐?
아니, 뭐 이게.
이거 짤방으로 만들면 평생 굴욕거리야, 이거 이렇게 거. 이게 뭐야?
단무지랑 키스. 유민상 단무지랑
아니, 그게 아니고.
단무지 좀 잡고.
키스.
굴욕거리야, 이거 이렇게 거. 굴욕거리야, 이거 이렇게 거.
키스를 묘사하는데 콕콕콕 이렇게 해.
아, 그 예를 들어서 한 거지, 그냥.
키스를 콕콕콕 이렇게?
그거 안 하지.
막. 이렇게 막.
제정신이냐, 너 지금?
자, 조금 더 낮출게요.
몰랐죠.
뽀뽀 해봤어?
아, 뽀뽀 다 해봤지, 그럼.
뽀뽀 전에 무슨 멘트를 해, 주로? 주로 무슨 멘트를 했어? 뽀뽀 전에.
그런 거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그럼 뭐 거의 뭐 강제로 막 이렇게 한 거야?
아니, 강제라는 게 아니라.
그럼 어떻게?
분위기, 아니, 우리 못 믿겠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얘는.
아, 날 못 믿겠다. 형 거짓말하고 있다 이거야.
아니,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줘봐. 어떻게 뭐 하는 거지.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내가 무슨 상황이야? 내가 연하였어, 그때? 연하였어, 친구였어, 뭐 이성이었어?
꺼져, 꺼져. 왜 자꾸 치려고 그러는 거야?
왜 불 꺼줘, 오빠?
어우.
와, 완전 몰입되겠다. 완전 여자다. 머리도 묶었어. 머리도 뒤로 묶었어.
눈빛 봐, 눈빛 봐. 눈빛 봐, 지금.
뭐야, 이거?
혓바닥 나온다. 저럴 때 혓바닥 나오고 뭔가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 내가 오빠 나 뭔가 기대하고 있어 이런
뭐냐, 야, 뭐하냐? 뭐해, 어디 봐.
아.
어디 봐.
느낌이거든요, 지금.
오빠 집 좋다.
뭔 소리야.
집에 들어갔어, 집에 들어갔어.
나가.
어?
왜 나가? 왜 나가?
나가라고.
왜 갑자기?
아.
밖으로 나가세?
아니, 나가서 뭐 나갔어.
나 좋아하긴 해?
나가. 너 나가. 너 나가라.
오빠 뽀뽀 안 해봤지? 오빠.
야, 더러워. 야. 더러워. 야, 나가. 나가.
오빠 안 해봤지?
나가. 나가.
오빠.
어? 아!
뽀뽀 안 해봤지?
어우! 더러워. 야, 나가, 나가.
이 형 근데 되게 부끄러워한다.
하지 마. 이거 뭐 하는
어?
아, 진짜
짓이야.
진짜 안 해봤지?
부끄러워한다.
뭘 안 해봐요.
아니, 이게 뭐 해볼 만도 한데. 아유, 나
아, 정말.
유민상이랑 뽀뽀한 여성분을 찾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살해할게요. 진짜로요.
아.
이 형 대국민 거짓말하고 있다. 제 별그램에 거기다가 전 사실 유민상 뽀뽀했습니다.
아.
그럼 제가 비밀리에 만나서 조용히 살해하겠습니다.
비밀이야, 만난다.
응? 조용히 아무 예, 알리지 않고.
왜 살해를 하는데, 네가.
오빠, 나는 오빠 여기 목이 너무 좋더라. 목
아이씨.
목.
집에 너희 집 가서 해, 너희 집 가서.
어?
너희 집 가서 하라고, 너희 집 가서.
아, 오빠 입술보다 목에다 하는 게 좋아.
너희 집 가서.
이렇게 깎아야 돼, 가서.
나 때리는 거 너무 좋아. 자, 이 형, 자, 뽀뽀한 여성분 찾습니다. 남성분도 괜찮아요.
남성분도 괜찮은 건 뭐야?
아니, 뭐 이해합니다. 저는 이해하니까.
뭘 이해하는데, 야, 제정신이야?
연락을.
뭘 남성?